아, 제발! 야, 뛰어들어가, 뛰어들어가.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최종 우승이야.
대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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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이슬아! 너무 힘듭니다. 야.
이쁜 척한다, 이쁜 척한다. 승리 one, two, three. <laughs> 우리 아까 밥 먹으면서 했던 말이, 말이 씨가 됐어. <laughs>
밥 먹을 때 뭐 했어?
진짜 우승하고 백만 원씩 갖자고.
mvp 기대 누군지 모르겠다.
트리플잼 엠브이피는요 바로 최정민 축하합니다. 상금 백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포즈는 엠브이피죠. 뭔가 느낌 있게 느낌 있게 한번 보여주세요. 느낌 있게 엣지 있게. 아, 좋다 좋다. 야, 좋다.